내 마음의 법칙은 정의로우며 내 잠재의식에 인상을 남기는 모든 것은 내가 사는 세상과 상황에서 수학적으로 정확하게 재현된다는 것을 압니다. 내가 마음의 원칙을 사용하고 있고 마음의 원칙은 인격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마음의 법칙 앞에서 나는 평등합니다. 내가 믿는 대로 내게 행해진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으며 내 잠재의식이 인격에 구애받지 않고 공정하다는 것도 압니다. 그동안 내가 화를 내고 원망과 질투심에 가득했으며 나 자신을 비하하고 비난하며 책망해 왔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나 자신을 정신적으로 핍박하고 괴롭히고 고문해 왔으며 마음의 법칙은 안과 밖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것을 압니다. 따라서 상사와 동료들은 내가 주관적으로 생각하고 느낀 것을 객관적으로 증명하고 확인시켜줄 뿐입니다. 내가 마음속으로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을 나는 내 경험, 조건, 상황 또는 그 속에 있는 힘과 관계없이 얻을 것입니다. 나는 모든 동료의 성공과 번영과 승진을 기원하고 모든 사람에게 선의